안녕하십니까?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는 사람들을 만나 그들의 다양한 이야기를 들어보는 프라임 초대석 시간입니다. 오늘은 경북 지역에서 여성으로는 유일하게 기초의회 의장을 맡고 계시는 영덕군의회 김은희 의장님을 초대석에 모셨습니다. 예, 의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2019년 기해년 새해가 밝은 지 얼마 지나지 않았습니다. 예, 먼저 우리 영덕 국민들에게 인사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존경하는 영덕군민 여러분, 희망찬 기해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행운과 재복으로 상징되는 황금 돼지해를 맞아 여러분들께서 뜻하시는 모든 일들이 다 성취되시고 항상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국민 여러분의 성원 속에 지난해 새롭게 출범한 제8대 영덕군 의회는 소외계층과 민생의 문제에 대해서도 소홀히 하지 않는 국민의 진정한 대의기관으로서의 역할을 성실히 수행해 나갈 것입니다. 또한 일자리를 창출하여 지역 경제를 살리고 국민 모두가 함께 행복한 복지 영덕을 만드는 데 의회의 역량을 집중해 나가겠습니다. 기해년 새해도 국민 여러분의 변함없는 지지와 관심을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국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의장님, 지난해 7월에 이제 새롭게 출범을 하시고, 예, 지금 뭐 6개월 정도 지났습니다.
네. 네.
예, 의장으로서 그동안의 소회에 대해서 간단하게 또 한번 말씀을 해주시죠.
네, 예, 프라임 경북뉴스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영덕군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덕군의회 의장 김은희입니다. 예, 영덕군의회 의장이라는 막중한 소임을 맡은 지 벌써 6개월이 지나갔다는 것이 실감나지 않을 정도로 빠르게 지나갔습니다. 제8대 영덕군의회는 아름다운 변화 그리고 신뢰받는 의회라는 슬로건으로 이렇게 출범하여 국민과 소통하고 각계각층의 다양한 이렇게 목소리를 듣고 이를 적극 이렇게 군정에 이렇게 이제 반영하기 위한 열린 의정 활동을 활발히 전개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
그리고 또한 이래 심도 있는 행정사무감사와 예산심의 등을 심의로 해서 집행부에 대한 감시와 대안 제시를 하였고, 또 민생과 관련된 그 의원 발의 조례들을 다수 이제 재개정해서 국민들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최선을 다해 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지난해 2018년 6개월이라는 짧은 기간 동안 많은 일을 하신다고 굉장히 바쁘게 지나온 것 같습니다. 네. 예, 우리 앞서에도 소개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경북 지역에서 유일하게 여성으로서 의회 의장을 맡으셨습니다. 예, 어려움은 없으셨는지.
예, 솔직히 말씀드리면 많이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영덕군의회 그 최초 여성 의장이다 보니까 영덕 국민들하고 그리고 의원들, 동료 의원들이 갖는 기대감과 우려가 클 것으로도 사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를 믿고 이렇게 중책을 맡겨준 만큼 여성 의장으로서의 장점을 잘 살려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여성 특유의 섬세함과 부드러움으로 이제 국민을 위한 의정을 펼치고, 그리고 우리 동료 의원들 간에 아름다운 이런 이렇게 따뜻한 마음으로 서로 의견을 조율하고 또 화합하고 소통하는 그런 의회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8대 우리 의회 전반기 영덕군 의회의 이제 주요 계획이랄까? 현안 사항들은 어떤 게 있는지 우리 한번 말씀을 해주시죠.
예, 네, 먼저 제8대 전반기 의회에 들어가서 주요 계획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제일 기본적으로 이제 의회 본연의 역할인 국민들의 의견을 대변해서 이를 군정에 반영하고 국민의 대의기관으로서 집행부를 견제하고 감시하는 역할에 먼저 중점을 두겠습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서는 첫째, 국민들을 위한 공공의 이익에 집중하겠습니다. 이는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고민하고 심부름하는 것은 의원들의 기본적인 소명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개인과 지역 이기주의를 위한 민원이나 공공의 이익을 저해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엄격하게 또 적용하는 의정을 또 펼치겠습니다. 예, 둘째는 공부하는 의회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국민들의 민생과 또 관련이 있는 분야를 중심으로 다양한 의정 연수와 연찬을 통해 가지고 의원들의 역량을 또 키우고 또 지역 현안을 이제 같이 또 맞대서 공부하고 하는 서로 생각과 지혜를 나누는 공부하는 의회상을 정립해 나가려고 합니다. 또 그리고 또 세 번째는 국민들의 다양한 목소리를 듣고 또 주민의 다양한 목소리를 크게 듣는 의회가 되겠습니다. 공과사를 분명히 하고 그리고 또 겸손한 자세로 국민들의 다양한 이런 목소리를 듣고 그 진정 국민이 무엇을 원하는지 그리고 항상 가슴속 깊이 새기며 의정활동에 또 임하도록 할 것이고요. 그리고 또 네 번째로는 품격 있는 의회가 되겠습니다. 제8대 의회에 대한 국민들의 기대가 큰 만큼 만약 이래 미치지 못했을 때는 실망 또한 아주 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의회의 권위의식은 낮추고 품격은 바로 세워나가는 의회가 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현안 사항으로는 우리 군의 공유 재산하고 그다음에 보조단체의 효율적 관리 개선을 위해서 특별위원회 활동을 이렇게 성과를 내는 것입니다.
네. 예. 네.
그래서 이 특별위원회 활동은 이제까지 영덕군이 건축하여 관리 운영 중에 있는 많은 건축물과 시설물 그리고 공유재산에 대하여 그 유지 관리 그리고 운영 사항을 면밀히 조사 분석해서 행정하고 집행부와 영덕군 의회가 함께 효율적인 방안을 모색하는 것인데요. 그래서 지금 원래 제8대 의회에 들어서 우선적으로 추진해야 될 그런 이제 의정 활동들입니다.
예.
네.
우리 영덕군 의회를 소개해 주셨는데, 예, 공공의 이익에 앞장서고, 예, 공부하는 의회, 그리고 국민들의 목소리를 아주 크게 듣겠다.
네네. 네네.
예, 그리고 품격 있는 의회를 만들어 나가시겠다고 그걸 주요 계획으로 밝히셨습니다. 예, 그리고 현안 사항으로는 특별위원회 활동의 성과를 내겠다. 예, 그렇군요.
네네, 맞습니다.
예, 그러면 의회를 잠깐 벗어나서 이제 우리 영덕군 전체를 한번 둘러볼 때 우리 뭐 집행부에는 군수님 계셔야 잘 하시겠지만 그래도 영덕군이 안고 있는 가장 시급한 과제는 우리 의장님 보시기에 어떤 게 있는지.
아, 네. 현재 우리 영덕군의 당면한 가장 시급한 문제는 10월 달에 우리 지역에 큰 피해를 준 태풍 콩레이 이제 피해 복구하고 그리고 재난 방지 대책을 조기에 마련하는 것입니다.
예.
예, 우리가 1959년 그 사라오 태풍 이후로 제일 큰 피해를 준 그 태풍 콩레이거든요. 그래서 국민들이 아픔이 굉장히 컸고, 그리고 또 재산 손실 또한 엄청납니다. 그래서 이런 빠른 피해 복구하고 그다음 재난 방지에 대한 중장기 대책을 조속히 마련하는데 아마 의회에서도 최선을 다해서 함께 할 계획입니다. 예.
영덕군이 뭐 자연재해는 크게 없었는데 지난 콩레이 태풍에서 아주 큰 타격을 받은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laughs>
아직도 그러면 조금 피해 복구가 덜 된 부분이 남아 있는 모양이죠.
아, 예, 맞습니다. 예, 아주 설계도 들어가서 지금 시작해야 될 단계들이 지금부터 시작이죠.
예. 그것들이 연결돼서 이제 재난 방지 대책과 함께 연결돼서 쭉 이어나가야 되는 부분입니다. 예. 예. 또 보면은 영덕이 이제 지난번에 그 원전 유치와 관련해 가지고, 그러니까 천지 원전이죠. 예. 그 정부에서 뭐 하겠다, 추진하겠다 했다가 지금 백지화 됐습니다. 그로 인해서 지역 경제가 굉장히 뭐 좀 침체 우려도 높은데, 예, 이에 대한 생각과 대안은 혹시 가지고 계시는지요?
예, 저도 이제 사실 이 문제에 대해서는 걱정도 많고 또 참으로 안타깝게 생각을 하는 면입니다. 예, 방금 사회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지금 현재 영덕 경제가 참으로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 정부의 탈원전 정책에 따라 가지고 피해를 고스란히 나는 우리 영덕군에 대한 이 정부 차원이 대책 마련이 아주 시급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정부는 하루빨리 우리 영덕군이 이제 건의한 탈원전 대안 사업을 전폭적으로 또 수용을 해줘야 되고요. 또 피해 지역에 대한 지원에 관한 특별법도 이렇게 제정해야 된다고 봅니다. 아마 우리 군의회에서도 이런 사안들이 관철될 수 있도록 강력한 입장을 전달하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천지 원전 백지와 지역 경제 침체뿐만 아니라 그때 있었던 이제 뭐 원전 지원금입니까? 그게 아직까지도 이 지역에 큰 문제로 남아 있다. 예, 어떻게 해결해 나가실 방향을 모색하고 계시는지.
예, 저는 영덕군이 그래 정부로부터 받은 380억 원 이게 유치 이제 지원금이거든요.
네.
이게 쓰지 못하도록 이렇게 하는 것 자체가 저는 궁색하고 명분이 없다고 봅니다.
네.
그래서 현재 우리 영덕군이 천지 원전 건설 백지화로 인해 가지고 경제적으로도 많이 이제 피해를 입었고 또 주민들 간의 그 갈등도 사실 심각합니다.
네.
국가의 이제 정부의 이제 정책을 믿고 희생한 우리 영덕 국민들이 사실 무슨 죄가 있겠습니까?
정부가 영덕군에 지급한 유치 지원금은 네, 뭐 건설 완료 조건이 아니라 유치 신청에 따른 지원금입니다.
네.
그래서 당연히 유치 지원금은 우리 영덕군이 사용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정부는 이제 영덕 국민들로부터 2010년부터 8년간 이렇게 재산권 행사를 못하고 그것도 피해도 고스란히 우리 영덕 국민이 안고 있습니다. 이런 사회적 이렇게 비용에 대해서는 오히려 380억이 아니라 더 많은 지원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정부가 이렇게 영덕군의 혼란 속에 보상책을 조기에 마련하도록 우리 이제 군의 의원들 모두 함께 대정부 이제 투쟁에도 우리 영덕군 의회가 앞장설 그런 계획도 있습니다.
예. 원전 유치 지원금 380억, 예, 그 환수해야 될 게 아니라 오히려 정부가 더 이상의 지원금을 줘가지고 영덕 국민의 마음을 다독거려줘야 된다. 예, 그 말씀이시죠. 예, 알겠습니다. 지난해 연말 2019년도 예산을 검토하셨습니다. 예, 4천억이 넘는 예산인데요. 이렇게 이제 규모가 큰 예산을 했지만 우리 영덕군의 재정 자립도는 굉장히 낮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뭐 이에 대한 대책이 따로 있을까요?
네, 영덕의 재정 자립도와 자주도가 사실 좋아지고는 있지만 아주 부족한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지금 예상 규모의 증가 속도는 이 복지 수요를 따라가기가 사실 어렵습니다. 예, 이를 위해서는 우리가 단기적으로 국가 지원이 필수고 또 각종 정부 공모 사업에 도전해서 국비 등 이제 의존 재원을 이렇게 많이 확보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이렇게 다양한 자주 재원이 발굴과 함께 2천만 관광객 시대를 대비한 남북 7축 고속도로와 동해 중부선 철도 빠른 준공이 사실 시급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또한 우리 대형 SOC 사업이라든지 또 문화관광 인프라 확충, 6차 산업의 활성화 이런 것들이 모두 필요하고요. 특히 또 남북교류 협력 시대를 대비한 환동해안 이제 그 건의 개발 사업에 대해 가지고 선택과 집중이 사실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또 우리 의회에서도 사실 미래 100년을 책임질 이러한 새로운 성장 동력 창출에 모든 이제 역량을 집중할 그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집행부와 같이 주문하고 함께 고민해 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중요한 건 신성장 동력을 빨리 마련해야 된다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이거는 영덕군에만의 문제가 아니고 전국에 있는 지자체들의 문제인데 인구가 자꾸 줄어들고 있습니다. 예. 특히 영덕군 인구가 최근에는 4만 명 이하로까지 내려갔는데 굉장히 심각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인구 증가 대책, 우리 의회 차원에서의 어떤 대책은 또 준비한 게 있으십니까?
사실 최근 인구 감소 문제는 부단 영덕뿐만이 아니라 국가 차원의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우리 영덕군도 인구가 가장 많을 때는 1967년도에 12만 명에도 육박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인구 감소는 이제 결혼, 임신뿐만이 아니라 일자리, 그 다음에 보육, 주거, 교육 등 모든 분야를 이제 아우르는 중차대한이라고 생각된 문제입니다. 그래서 따라서 경상북도하고 정부가 주요 저출산 대책에 맞춰서 우리 군만이 특히 유효하고 참신한 사실 대책이 수립이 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우리 군의 교육 환경 조성과 우량기업 유치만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보고요. 단순히 출산 장려금을 많이 준다고 해서 해결될 문제는 아니라고 봅니다. 예, 사람이 있는 곳에는 항상 사람이 많이 모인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흔히들 영덕이 동해안에 이래 길게 위치해 있다 보니까 남쪽과 북쪽의 경제적 불균형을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 실제로 그런 일이 있는지 아니면 뭐 그런 일이 있다면 어떤 대책을 갖고 계시는지도 좀 설명해 주시죠.
네, 사실 영덕 남부 지역에는 영덕의 행정과 교육의 중심지인 영덕읍이 있고요.
예.
그리고 대개 집산지인 강구항이 있어가지고 북부 지역에 비해 유동 인구도 많고 그리고 경제적으로도 활성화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네.
하지만 이 남북 7축 고속도로와 동해 중부선 철도 등 광역 교통망이 개통이 되고 축산 도구 간의 직선화를 통해 가지고 축산항의 관광객 유치, 그리고 영해 만세시장의 활성화, 그리고 또 대진 고래불의 그 해수욕장의 확충 개발이 가시적으로 이렇게 성과를 나타낸다면 남부 측과 그다음에 북부 지역이 균형적으로 발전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현재 이제 북부축을 중심으로 한 개발 사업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예, 거기가 완공이 단계가 되면 그쪽으로도 관광객들이 많이 모여서 남북 균형이 맞아질 것이다.
예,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2019년 새해 혹시 우리 의장님 개인적으로 뭐 특별히 세워놓으신 계획이 있으십니까?
예, 현재까지 특별한 계획은 없습니다. <laughs> 예, 오로지 국민들의 이렇게 기대에 실망을 드리지 않도록 이렇게 지역 발전에 대한 뜨거운 열정으로 의정 활동에만 이렇게 매진하겠습니다.
예.
현재 우리 군 의원 이제 의회에서도 초선 의원들이 열정과 패기가 사실 남다릅니다. 그리고 우리 다선 의원의 그 경륜과 경험이 조화를 이뤄서 어느 때보다도 성공적인 의회가 될 거라고 기대하고 있고요. 7명 의원 모두 한 마음으로 국민을 위한 화합과 상생의 협치를 만약 이룬다면 국민들의 기대에 이렇게 부응해 나가도록 그렇게 최선을 다하려고 하는 계획이 있습니다.
예. 아유, 우리 의장님께서 개인적 일정은 모두 다 내려놓으시고 오로지 국민들을 위해서 의정에만 매진하시겠다고 <laughs> 말씀하시네요. 예. 예, 예. 의장님, 이제 마지막으로 영덕 국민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 마무리 멘트 해주시죠.
네, 예, 영덕 국민 여러분, 그리고 프라임 경북뉴스 시청자 여러분, 우리 영덕군은 현재 장기적인 경기 침체, 농촌 인구 감소와 고령화, 농수산물 개방 등으로 많은 어려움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지난 6.13 지방선거에서 보여준 유권자들의 선택은 지역경제 활성화와 농어촌 희생을 열망하는 국민들의 뜻이 고스란히 담겨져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난제를 타개하고 극복하기 위해서는 의회와 집행부가 지혜와 힘을 하나로 모아 국민에게 희망과 비전을 제시해야 합니다. 지난 7월 6일 출범한 제8대 영덕군 의회가 활기차고 열심히 일할 수 있도록 국민 여러분의 변함없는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제8대 영덕군 의회의 문은 항상 활짝 열려 있습니다. 항상 국민의 곁으로 다가가서 대화하고 소통하는 의회가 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의 소중한 뜻에 귀 기울이며 충실히 이행하는 성숙한 의회로 거듭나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격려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바쁘신 의정 활동에도 불구하고 저희 프라임 초대석에 나와주신 영덕군 의회 김은희 의장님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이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의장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